미공쌤과 함께하는 오늘의 명언.
오늘의 주제는 작은 화, 당신의 인생을 태운다입니다. 단 일 초의 분노가 당신의 인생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. 오늘 작은 화가 어떤 파장을 불러오는지, 그리고 어떻게 다스릴 수 있는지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. 우리가 무심코 내뱉는 말, 순간의 짜증, 그것이 상대의 마음에 깊은 상처가 됩니다. 작은 불씨가 온 산을 태우듯 작은 화는 인간관계 전체를 무너뜨리기도 하죠. 작은 일에도 감정이 크게 요동친다면 매일이 피곤할 수밖에 없습니다. 하지만 감정은 사실이 아니라 반응일 뿐입니다. 내가 선택하지 않으면 그 감정은 힘을 잃습니다. 의연한 사람은 강한 사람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사람입니다. 괜찮아, 이건 곧 지나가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주위에 안정을 줍니다. 명상은 단순히 눈을 감고 앉아있는 게 아닙니다. 내면의 먼지를 가라앉히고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게 하는 힘입니다. 매일 오 분 숨에 집중하는 것만으로도 작은 화는 사라집니다. 작은 화는 큰 화를 불러옵니다. 하지만 잠시 멈추고 숨을 고르면 불씨는 더 이상 타오르지 못합니다. 오늘 작은 화 대신 평화를 선택하세요.